상대방이 했던 이야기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단어를 반복해 주거나 혹은 짧은 문장을 반복함으로써 상대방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그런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repeat keyword, 키워드 반복에 관해서는 어떠한 이론적인 근거도 있습니다. 아, 상대방이 하는 말 중에서 특정 단어를 사용을 하면 아, 상대방은 아, 나와 같은 파장이 있다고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비슷한 얘기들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대방의 말 중에 몇 가지 단어만 가지고 상대방이 하는 톤, 피치, 볼륨, 스피드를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는 거죠. 이거 미러 매칭에서도 이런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근데 하나 다른 거는 어, 상대방의 언어 습관을 따라하는데 여기에서는 상대방이 했던 말, 했던 말을 단어를 한 번 더 반복을 해주는 겁니다. 상대방이 사용하는 언어 유형의 음성 패턴을 그대로 가능한 똑같이 따라해 보는 거죠. 이거 미러 매칭의 일종이잖아요. 그렇죠? 다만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과 다른 점은 어, 이번에는 단어를 반복을 해준다. 어, 이게 다른 점입니다. 대화가 시작이 되면 어, 상대방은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하게 돼 있어요. 본인이 하고 싶었던 얘기, 어, 이전에 있었던 일 등을 어, 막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는 과정에 예를 들면 나는 오피스텔에도 투자를 했고 일반 상가에도 투자를 했는데 오피스텔은 월세가 잘 나오고 임차인이 속을 안 썩여요. 근데 상가 같은 경우는 일 층인데도 불구하고 공실이 자꾸 나고 깎아달라고 하고 이래서 아 골치 아파 죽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치면 아 그러시네요. 좋은 것도 있고 힘든 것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아 오피스텔은 월세가 잘 나오고 걱정이 없으신데 상가는 공실이 자꾸 생기고 자꾸 월세 깎아달라고 해서 걱정이 많으시네요 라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반복을 해주면 상대방은 이 사람이 나하고 대화하면서 그냥 건성으로 듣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얘기를 제대로 다 듣고 있구나 라고 느껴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마음이 좀 더 열려지게 되는 거고요. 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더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는 얘기를 들으면서 뭐 해야 돼요? 여러 가지 한 번에 다 해야 됩니다. 그 중에 진단해야 되죠. 진단해서 아, 이분은 상황이 이렇고 상황이 이렇고 만약에 뭘 한다고 하면 이분이 원하는 거는 어떤 거구나. 세가 잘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동산을 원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알 수도 있잖아요.
지금은 식당에 가든 뭐 카페에 가든 우리가 주문을 하면, 어, 일하시는 분들이 주문한 내용을 반복을 한 번씩 해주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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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하신 거 맞지요? 라고. 어, 이거는 뭐 오더를 내는데, 어, 확인 차원에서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주 뭐 좀 더 내려가면 그때는 식당이든 카페든 이렇게 반복하는 경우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미국에서 키워드 반복에 관해서 실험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레스토랑에서 웨이터가 주문을 받는데 어떤 웨이터는 주문을 반복 안 하고 그냥 받기도 하고요. 어떤 웨이터는 손님이 주문한 것을 한 번 더 반복을 해서 확인을 시켰거든요. 그냥 주문 받아서 넘긴 웨이터는 팁을 십 퍼센트밖에 못 받았고, 반면에 손님이 오더를 한 것에 관해서 그대로 한번 따라해주고 확인을 한 그런 웨이터는 팁이 삼십사 퍼센트까지 높아졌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피드백을 해주면 상대방은 나를 이해했구나 라고 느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의 말을 알아차리고 따라할 때 핵심 단어 혹은 핵심 문장을 한 번씩 따라해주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핵심 키워드의 반복은 미래 매칭하고도 관련이 있고 공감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내 얘기를 그대로 따라해주면 듣는 사람은 굉장히 기분 좋아요. 다 이해해줬구나, 이런 식으로. 자, 오늘은 티엠에서 인트로를 넘어서 body, 본론에 들어갔습니다. 본론 중에서 여러 가지 본론에 관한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첫 번째 시간으로 키워드를 반복해라, 아, 이것에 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 티엠 하실 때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사용을 해보세요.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